키우는 방법 일. 빛. 은은한 간접광에서 잘 자람. 햇빛이 너무 강하면 잎끝이 탈 수 있음. 햇빛이 너무 부족하면 색이 연해지고 잎이 처짐. 이. 물주기. 흙 겉면이 완전히 말랐을 때 흠뻑 줌. 과습에 매우 약하므로 물받이에 물 고이지 않게 함. 겨울에는 물 주는 횟수를 줄임. 이에서 삼 주에 한 번 정도. 삼. 온도. 별표 별표 이십에서 이십팔가 적당. 십 이하에서는 잎이 노랗게 변하고 생육이 정지됨. 사. 습도. 건조한 실내에서는 잎끝이 마를 수 있으므로 잎에 분무를 자주 해주기. 오. 흙. 배수가 잘 되는 일반 배양토 사용. 배양토 플러스 펄라이트 플러스 마사토 혼합 추천. 육. 비료. 봄 물결표 여름 성장기에 한 달 일 회 정도 액체비료 주면 좋음. 칠. 분갈이. 뿌리가 화분을 꽉 채우면 이 년에 한 번 봄에 분갈이.